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투자공부 꿈꾸는 자본가 이권복입니다.
은퇴전략가 김동석입니다.
네, 오늘은 어, 많은 이제 우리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 그동안 좀 답답했을 것 같아요. 아, 그동안 하시는 말씀들이 전부 다 일찍부터 준비해야 된다, 혹은 뭐 빚을 만들지 말라, 이런 건데, 이런 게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맞죠. 음,
그러니까 되게 뭐 옳은 말을 하고 좋은 말을 한 거 알겠는데, 당장 내 은퇴, 은퇴가 지금 코앞인데 어떻게 뭐 준비하란 말이냐, 이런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죠. 네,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저희가 은퇴 후 제이 직업으로 인기 폭발 중인, 이미 알만한 사람들이 다 하고 있고 모르는 사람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그런 이제 엄청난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인기 직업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제이 직업으로. 인기 폭발 중입니다. 아, 아, 음, 음. 아, 좋아요. 네.
어, 여러분들이 과거에 무슨 일을 하시든지 오늘 저희들이 이야기해주는 이 세 가지 직업은 다 도전하실 수 있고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학력, 경력 다 필요 없습니다.
네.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굉장히 엄선해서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럼 이제 세 가지 직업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어, 얼마 전에 그 뉴스에서 한번 기사화 됐었는데요.
네.
대한민국 은퇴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직업 베스트 일 위는 다름이 아닌 지게차 운전사였습니다.
네. 오, 지게차.
네. 이 사실 뭐 지게차 운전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아, 뭐야, 그 낯설게 그게.
<laughs> 그쵸.
근데 우리가 뭐 여러분들 마트 가보시거나 아니면 뭐 작업 현장, 그다음에 요즘 그 보도블럭 같은데 도로 가다 하는 거 모두 다 보면 뭐야, 이 지게차로 무거운 걸 살짝 들어서 옮겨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나이가 들어서도 뭐 몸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이게 기계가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운전하는 것처럼 누구나 다 요즘 여성분들도 많이 도전하고 있는데 쉽게 뭐 학원에 가면 다른 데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고 하고 나면 아주 소소하게 이용이 많이 써요.
네. 네.
그래서 뭐 지게차도 종류가 많습니다.
네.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뭐 마트 현장부터 시작해서 조그만 물건들을 운반하는데도 지금은 다 사람 힘으로 하진 않거든요.
어. 네. 네. 음.
그렇게 되면 이 지게차 운전사가 인기 폭발인 이유가 쓰임새가 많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자격증만 가지고 있고 우리가 이제 뭐 오십, 육십 대 은퇴한 사람들 은퇴 그 취업을 알선해 주는 곳 있잖아요.
네. 네.
거기 가서 저 지게차 운전사 있으면 헐 진짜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아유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어.
그러면 처음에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뭐 오십, 육십 대 하시는 분들이 이 일을 하지 않았던 분들은 지게차 운전 면허를 취득하고 나서 경력이 없잖아요.
네. 네.
그때는 월급을 뭐 많이 준다 안 준다 따지지 말고 그냥 경력 쌓는다 생각하고 그냥 한 육 개월 정도는 아무데나 주는 대로 가세요.
음. 아.
그러니까 가가지고 경력 한 일 년 정도만 쌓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약간 이제 보수도 높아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하면 가장 좋겠다 싶은 게 지게차 운전사입니다.
실제로 그 뉴스에서도 나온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공육공 장년층들이 가장 많이 따는 자격증이 지게차 운전 자격증이라고.
네, 네, 그렇죠. 네, 위험하지도 않고, 네,
네. 그 실제로 이런 지게차 운전 자격증이 그 오공육공 세대들의 특히 인기가 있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게 이제 뭐냐면 오공육공 세대들이 은퇴를 준비할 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첫째, 내 돈이 안 들어가요.
그쵸, 그쵸.
두 번째, 이게 힘들지 않아야 돼요.
음,
몸으로 하기에 이제 나이가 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오랫동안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건 학원에 가서 자격증 한번 취득할 때 외에는 돈이 안 들어가요.
네.
두 번째는 내가 이걸 움직이면서 하다 보니까 뭐 우리가 육십 넘어서 치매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일단 건강 관리가 될 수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몸을 움직여서 하는 게 아니라 손, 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크게 육체 노동이지 않는 거예요.
네. 음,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다양한 쓰임새가 있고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또 예전에 내가 뭐 예를 들면 교사였어요. 뭐 내가 뭐 대기업 임원이었어요. 다 상관없다는 거죠.
그쵸.
어떤 직업이든지 상관없이 그냥 자격증만 취득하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어, 은퇴 이후에 직업을 창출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자기의 화려한 경력이라는 거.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는 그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 혹시 화려한 경력을 가지고 은퇴하신 분들 중에 취업이 잘 안 되시는 분이 만약에 이 자격증을 취득했다. 경력에다가 화려한 거 다 뺐어요. 그냥 고등학교 졸업 이러면 훨씬 더 잘 됩니다. 교장 선생님 은퇴했는데 지게차 안 됩니다. 그런 경력 없으면 그냥 고등학교 졸업 이렇게 딱 하고 하시면 아주 취업이 잘 됩니다. 팁 하나 드렸습니다, 오늘.
네. 아, 아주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네. 어, 정말입니다. 예. 그 생각해 보세요. 군 장성으로 은퇴했는데 교장 선생님이 지게차 운전한다면 뽑는 사람이 되게 부담되잖아요.
그쵸. 그쵸. 뭐 얼마나 일하겠어. 예, 또 무거워.
그럼요. 그러니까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냥 대충 뭐 이렇게 개인 사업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하면 아주 잘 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지게차 운전 좋은데요. 두 번째 직업은 또 뭐가 있을까요?
어, 두 번째는 이제 과거에는 이 직업은 학교 보안관.
네.
근데 이제 여기를 주로 이제 군에서 은퇴한 사람들, 그 다음에 경찰에서 은퇴한 사람들이 많이 갔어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일단, 일단 혹시 뭐 안 좋은 애들이 침입하다든가 이래도 안 되고, 또 뭐 외국처럼 뭐 총기 이럴 일은 없죠.
그쵸. 네.
우리나라도 가끔 이제 안 좋은 그 성추행범 뭐 이런 친구들, 또 술 취한 사람 이런 사람 오기 때문에 군 출신, 경찰 출신, 그 다음에 뭐 무술, 태권도, 어, 뭐 이런 거, 유단자 이런 사람들을 많이 선호했어요.
그쵸. 예. 네. 유단자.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어, 특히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아주 핫한 직업으로 떠오르는 이유가 최저시급이 올랐어요.
네. 네. 네.
<laughs> 최저시급이 올랐는데다가 사대 보험도 들어줘요.
어, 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 엄청나게 많이 학교 보안관 쪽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전에 한번 다뤄줬지만 어, 은퇴 자금을 털어가는 도둑놈 세 명 중에 우리가 자격증이 있었잖아요.
네. 그쵸, 예.
이제 학교 보안관 관련 민간 자격증을 또 팍 꼬시는 학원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건 뭐냐면 인기 폭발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은퇴 이후에 <clears throat> 뭐 야간 이런 것도 아니고 토요일, 일요일 보장되는 방학이 있죠.
그쵸.
이렇게 따지면 학교 보안관이라는 직업이 점점 점점 더 인기 상한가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사실은 교직에서 퇴직하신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네. 어,
다양한 쪽에 있었던 분들이 지금 이제 학교 보안관에 어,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쩌면 이 학교 보안관은 자기의 유사한 직종에 있었던 것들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지게차 운전은 많이 화려한 경력이 안 좋겠지만 <laughs> 학교 보안관 오히려 관련 직종, 예를 들면 뭐 군인, 경찰 이런 쪽에 계신, 뭐 소방 뭐 이런 쪽에 계신 분들이 도전한다면, 또는 학교 선생님들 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네.
현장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니까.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이런 학교 보안관 같은 건 과거에는 이제 거의 없었죠. 사실 뭐 가- 학교 경비 뭐 이런 거 있었고, 사실 뭐 무이나 뭐 세콤이나 뭐 이런 이제 경비 업체들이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제 점점 위협들이 증가하고 아이들을 보호해야 될 필요성이 증가하니까 이런 학교 보안관의 직업이 새롭게 창출되고 거기에 맞는 이제 사람들이 제이의 직업으로서 어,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없었죠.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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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요즘은 이제 뭐 학교 보안관 채용 공고가 이제 공식적으로 뜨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정말 벌떼처럼 <laughs> 많은 사람들이 어, 지원을 하고 있고, 실제 은퇴하기 전에 이제 어, 관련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되게 많이 어, 도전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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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약간 시대의 변화를 잘 읽으셔야지 새로운 기회를 잡으실 수 있죠.
네. 그럼요.
학교 보안관은 그래도 뭐 과거에 조금 뭐 학교 경비라든지 이런 식의 뭔가 직업이 좀 발전된 거라고 본다면은 세 번째로 소개할 직업은 과거에 없던 직업입니다.
네. 네. 음, 요즘 이제 뭐 과거에 우리가 많이 하던 용어로는 숲해설사.
네.
근데 전문적으로 이제 뭐 자연환경해설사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과거 한 십 년 전만 해도 우리가 뭐 숲해설사, 문화해설사 이런 거는 다 재능 기부하는 쪽이었어요.
그쵸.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관련된 교육들도 거의 시, 시나 이런 데서 무료로 교육을 해줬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전문 직업화 되다 보니까 어, 교육 비용도 많이 비싸졌어요.
네. 음,
교육 비용도 많이 비싸졌고, 또 하나 이제 이 여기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이제 과거보다는 많이 어려워졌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왜 이쪽에 사람들이 몰릴까라고 봤더니만, 일단 이 오공육공 세대들이 은퇴했잖아요.
네. 네.
그럼 예를, 예를 들면 뭐 국립공원이라든지 이런 쪽에 어 이제 뭐 숲해설사, 문화해설사 또는 뭐 자연환경 해설사를 하고 있으면 일단 출근하는 장소가 산이잖아요.
네. 그쵸. 아, 그쵸.
일단 뭐 건강이 일단 해결돼요.
아, 네.
시간 보내는 거 해결돼요.
네.
세 번째, 급여도 받아요.
네. 네.
사 대 보험도 해결해줘요.
네.
이게 뭐 오공육공 세대에서는 인기 폭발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우리가 뭐 은퇴해서 할 일 없는 사람들 등산 간다 그러는데 이제 오공육공 은퇴해가지고 직업으로서 이제 산을 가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뭐 너무 좋은 거죠.
돈도 벌고, 네. 너무 좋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쪽도 교육받는 거, 그 다음에 채용 공고 한번 뜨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오공육공 세대에 계신 분들은 이거야말로 뭐 과거 경력하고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그쵸. 없죠.
상관이 없어요. 자기가 좀 책을 좋아했다든지, 특히 이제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이 스토리텔링을 잘하는 사람들, 말을 굉장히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역사, 문화 이런 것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여기에 도전한다라면 그야말로 정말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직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네.
제가 조금 알아보니까요.
네.
이 자연환경 해설사, 그러니까 숲 해설사는 이제 그 산림청에서 인증한 그 기관들이 있답니다.
음. 네. 음. 네.
거기서 이제 백사십 시간의 이제 교육을 이수하면은 이제 이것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고 하고, 우리가 이제 산이라고 하니까 뭐 저기 전라도, <laughs> 경상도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강원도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북한산, 서울에도 진짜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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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 산이 많습니다. 예, 관악산부터 시작해서 도봉산, 뭐 북한산 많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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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인왕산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고 있는 주변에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네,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
이런 요인들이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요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뭐 서울 쪽에 계신 분들 이제 뭐 사대문 안에 보면 이제 뭐 경복궁부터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문화해설사 외국인들 왔을 때 그런 것도 괜찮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제 여행사들하고 같이 해갖고 서울 시내에 대한 어떤 어, 문화관광 해설을 하는 그런 것들도 사실은 오공육공 세대들이 이제 경험도 많고 역사를 많이 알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분들에 대한 것들을 하는 것도 어, 굉장히 좋은 직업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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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저도 이제 덕수궁 했을 때 그 해설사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돌아다녔는데 확실히 해설을 들으니까 안 보이는 게 보입니다.
네. 음. 네. 아우.
정말, 정말 다릅니다.
네.
<laughs> 그냥 보는 거랑.
네. 네.
네.
네. 네.
네, 오늘은 은퇴 후 제이 직업으로 인기 폭발 중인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정리 한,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너, 네.
뭐 뭐였는지.
네, 그래서 지게차 운전, 학교 보안관, 그리고 자연환경 해설사, 이 숲 해설사죠.
어. 네. 네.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셨든지 다 도전할 수 있으니까요. 어, 지금 막막한 노후를 뭐 생각하고 계시다면은 지금 당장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을 하셔서 알아보시면은 거기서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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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너와 나의 투자 공부는 주식, 부동산, 경제, 은퇴 전략에 대한 콘텐츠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텐츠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너와 나의 투자 공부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